형제지만 원수 같은 사이, 그 말이 현실이 된 지 벌써 십일 년째입니다. 신동주 전 일본 롯데홀딩스 부회장과 신동빈 롯데 회장의 대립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신동주는 도쿄지방법원에 주주대표 소송을 제기하며 옛 뇌물 사건까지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송의 목적은 경영 복귀가 아니라 일본 롯데의 영향력을 흔드는 방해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롯데케미칼의 몰락과 그룹 전체의 재무 불안입니다. 롯데그룹의 지배구조는 일본 롯데홀딩스, 호텔롯데, 롯데지주로 이어지는 다단계 구조이며 이 구도의 중심에는 여전히 일본 롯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를 끊어내려는 전략이 호텔롯데 상장이지만 면세점 사업 부진으로 아이피오는 번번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롯데케미칼입니다. 글로벌 석유화학 시장의 침체로 적자가 누적되고 순차입금이 칠조 원을 넘어서며 그룹 전체의 재무구조를 흔들고 있습니다. 신동빈 회장의 장남 신유열 부사장은 바이오를 앞세워 차세대 경영을 준비 중이지만 자금 줄인 케미칼이 무너지자 모든 전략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계약을 성사시키며 존재감을 드러낸 신유열, 그러나 이원직 대표 사임과 롯데헬스케어 철수는 그가 처한 현실이 얼마나 녹록지 않은지를 보여줍니다. 지금 롯데가 살 길은 바이오가 아니라 케미칼입니다. 그룹의 자금 흐름을 책임졌던 롯데케미칼을 회생시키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신유열의 진짜 시험대는 롯데케미칼입니다. 롯데의 유통 역량을 결합해 화학 제품을 비투씨, 비투비로 확대하고 친환경 패키징, 생활용 소재를 키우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바이오가 미래라면 케미칼은 현재, 유통은 롯데의 본능입니다. 이 세 축을 하나로 엮어 위기를 돌파한다면 신유열은 단지 세팅된 후계자가 아닌 위기를 기회로 만든 진짜 경영자로 기억될 것입니다.